안녕하십니까. 미니 용산전시장 미니와야수 이동규 주임입니다. 벌써 상반기가 지나고 하반기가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7월 미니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미니 어떤 프로모션이 있는지 살펴보러 가시죠. 첫 번째는 저금리 프로모션입니다. 지난달 비교하였을 때 모델이 상향되었습니다. 이번에 저금리가 적용되는 차량은 컨버터블 JCW 내연기관 차량을 제외한 전 차종이 해당됩니다. 차량 트림에 따라 금리가 상이하며 일부 모델은 선납금에 따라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월 납입료 지원 프로모션입니다. 미니 전 차종 해당이 되며 할부, 스마일 할부 이용 시 적용되는 프로모션입니다. 에센셜, 클래식 트림은 최대 50만원, 페이버드 JCW는 최대 30만원의 납입료 지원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저금리 프로모션과 중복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운용리스 렌트 납입료 지원 프로모션입니다. 내연기관 미니 차종만 해당되며 운용리스 렌트 이용 시 최대 60만원의 납입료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바일 주유권 프로모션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운용리스 렌트 납입료 지원 프로모션과 중복으로 에센셜, 클래식 트림 구입 시 최대 50만원, 페이버드 JCW 구매 시 최대 30만원의 모바일 주유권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 주유권은 이마트 GS칼텍스에서 이용 가능한 주유권입니다. 다음은 재구매 프로모션입니다. 기존의 BMW 미니 차량 보유 시 최대 3%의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존 차량이 BMW였다면 보유하고 계시거나 매각 6개월 이내에만 재구매 할인이 적용됩니다. 만일 기존 차량이 미니였을 경우에는 구매 이력만 있어도 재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MOU 할인 프로모션입니다. 재직 중인 회사가 BMW 그룹과 협약되어 있는 기업에 재직하고 계시면 임직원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BMW 파이낸셜 프로모션입니다. 기존 차량과 신규 미니 차량 모두 BMW 파이낸셜 이용 시 월 납입료 20만원 지원됩니다. 기존 차량의 BMW 파이낸셜 만기 기간이 5년이 지나지 않았을 경우에만 적용 가능합니다. 추가로 신차로 미니 전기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10만원 1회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번 달은 제가 태어난 달이기도 합니다. 생일을 맞아 제가 고객님께 많은 혜택으로 보답드리려고 합니다. 언제든지 24시간 상담 가능하오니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과 빠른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니 용산전시장 미니와야수 이동규 주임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